자, 오효 할게요. 오효. 왕격유가 이렇게 써요. 왕은 누구예요? 오효죠. 응. 격은 이제 뭐 어디 어디 왔다, 이르다, 어디에 이른다. 그래요. 왕이 어디에 이르렀어요? 집에 왔어. <laughs> 집, 격이에요, 격. 근데 원래는 가짜예요, 가. 근데 읽기를 뭐라고 읽어요? 격이라고 읽어요. 원래는 가짜예요. 근데 이를 격, 다다를 격, 자극할 격, 뭐 격자로 읽어요, 여기서는. 그래서 왕이 집에 왔는데 물휼, 휼은 이제 걱정한다는 뜻이거든요. 걱정할 것이 없다. 그래서 뭐야? 길하다. 그 얘기예요. 어? 그러면 왕격유가는 교상애야 이랬어요. 서로 지극히 뭐요? 사랑한다. 이 뜻이에요. 여기 왔어요. 집에 왔어요. 왕이. 이효하고 사효가 뭐요? 싸우든 말든 어떻게 해야 돼요? 내버려둬야지. <laughs> 내버려두면 둘이서 뭐요? 뭐 알아서 좋아하든지 사랑하든지 뭐 어쩌든지. 근데 둘이 결론은 뭐예요? 음이에요, 양이에요? 음은 음끼리 뭐예요? 결국은 끼리끼리 모입니다. 그러니까 어, 동양 사상에도 이런 게 있어요. 음생 뭐요? 음. 양생양 이렇게 있어요. 그럼 음은 음끼리 뭐요? 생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럼 이런 얘기야. 결국 둘이서 얘를 모셔야 돼, 안 모셔야 돼? 모시다 보면 타협점을 내놓을까, 안 내놓을까? 그러면 형님, 형님이 하루 있고 내가 하루 있고 그렇게 합시다. <laughs> 뭐든지 그러든지, 어? 형님은 그러면 뭐, 뭐, 뭐 밤에 별로 할 일 없으면 밤엔 나한테 보내고 <laughs> 낮엔 거기가 있고 뭐, 뭐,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오효가 가만히 거기서 보고 있는다, 그 얘기입니다. 그러면 결론은 자기네끼리 해결을 한다, 그 얘기야. 근데 이제 대범한 일에는 지가 껴야 되겠지만 소사에는 낄 필요가 없다, 그 얘기입니다. 이게 낄 필요가 없다. 그래서 내가 상담을 해보고 느낀 거예요. 여자끼리는 여자끼리 뭐 머리끄댕이 잡고 싸울 줄 알았더니 안 그러더라고요. 아이고, 또 의외로 형님 동생 친하게 지내는 사람도 있더라고. 야, 나 그것도 또 이해가 안 갔는데 결국은 형님 동생하고 친하게 지내더라고요. 예?
요즘에도 그런 사람.
어, 있더라니까요. 아, 그건 모르는 거예요. 우리가 볼 때는 뭐 둘이 머리끄댕이 싸우고 하고 죽을 것 같은데 안 그러더라고. 처음에는 머리끄댕이 싸우고 죽는 듯 했대요. 그러다가 보니까 네 처지나 내 처지가 같더라는 거야. 그리고 결국은 둘이가 더 친해지더라고요. 둘이가. 왜 마음을 아는 사람이 개거든.
그러니까 둘이가 친해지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또 그렇게 큰 마누라 작은 마누라를 데리고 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나는 야, 그게 가능할까? 그런데 있어요. 충분히 되더라고, 그게. 그런데 이제 조강지처 볼 때 이, 이, 이 첩이 마음에 들어야지. 동생 같고 또 얘가 또 잘해. 얘가 또 잘하더라고, 언니한테. 아, 잘하니까 이게, 이게 되더라고. 오죽 갈 데 없으면 이렇게 하고 또 되더라고 해서 야, 그거 참 희한하다. 그러니까 일부러 자리도 피해주고 그러더라니까. 그래서 참 <laughs> 사는 것도 참 여러 가지고 뭐. 우리가 볼 때 뭐 너 죽고 나 살자 할 것 같은데 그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일단 길하다고 썼잖아요. 그러니까 사업도 길하고 모든 게 다 길한데 이런 거예요. 이 캐가 떨어지면 사업을 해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가족적으로. 가족적인 분위기, 가족적인 마인드로 해야 성공합니다. 왜? 가인캐니까. 그러니까 그 캐상을 벗어나시면 안 돼요. 무슨 뭐가 들어가든. 캐상은 그냥 캐상이에요. 그리고 꼭 니나니하고 호흡을 맞추고 우리 회사가 어떤 그런 마인드라는 걸 여기 가족에다 집어넣어야 돼요. 가족에다가. 어, 가족에다 집어넣으면 이제 된다, 그 얘기예요. 그 재물 투자도 소망도 이건 다 좋은 캐로 떨어집니다. 구호는. 상구는 유분대 유여면 종길이야. 자, 상구는 이 가장의 뭐요? 아버지 꼴. 가장의 뭐요? 노인 꼴이잖아, 노인인데. 음자리에 뭐가 왔어요? 양이 왔어요. 그리고 또, 아, 이 가장이 잘해요, 못해요? 잘하잖아요. 그 보시면 내부도 튼튼하고 외부도 튼튼해요. 양양이 다 있고 음은 그 사이에 껴있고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얘네 둘이 싸우고 얘랑 뭐 해도 모르는 척 해야 돼, 아는 척 해야 돼요? 모르는 척 해야죠. 그러면 이제 유부예요. 그럼 이 나 같으면, 얘 내가 상구 같으면 사여 불러다가 유부죠. 나는 너만 믿는다. 믿는 거잖아. 그럼 이어 불러다가 또 뭐야? 너만 믿는다. <laughs> 그러면은 얘와 얘가 얘한테 더 잘할까 안 할까? 더 잘하지. 어? 하, 뭐 어르신 뭐 이게 꼭 감았어요. 어르신 종 왔어요. 뭐 왔어요. 그냥 오면 뭐라 그래? 너만 믿는다. 미호도 뭐야? 너만 믿는다. 너만 믿는다 하면 그리고서 뭐가 있어야 돼요? 위험이 있어야 돼, 없어야 돼? 너 요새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너 이호한테 좀 적당히 좀 해봐. 이런 식으로 위험 있게 하면 마침내 뭐하다? 길하다. 그게. 그 뜻입니다. 그래서 위여지길은 반신지 위하다. 자기 몸을 반성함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지만은 뭐 반성하는 건 아니고 뭐냐면 내가 위신을 가지고 행동하려면 내가 내 몸을 잘 건수해야 되잖아요. 만약에 상구 입장에서 위험 있고 믿음 있어야 길한데, 종래는 길이에요. 그것도 그냥 길이 아니고 뭐요? 종래는 길이야. 그러면 이 사람도 이요, 사요, 오요 이런 데 봐서 줄다리기를 해야 돼요, 안 해야 돼요? 해야 되죠. 만약에 믿음도 있고 있는데 반신, 내 몸을 반성하고 잘 해야 되는데 아무 데나 가서 너 잘했다, 너 잘했다, 너 잘했다 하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. 믿음 있게 다 너를 믿는다 하면서도 지킬 거 안 지킬 거 분명히 지켜라는 게 이게 반신지위입니다. 나를 잘 돌아봐라 그 얘기입니다.